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 회원가입하시면 됩니다. 시가매매와 종가매매 4개의 상품을 서비스하고 있어요. 하루 10분만 집중하세요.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 2주 동안 무료 체험을 경험해보세요. 총 4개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7월 26일 월요일, 내일 주시해야 될 관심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콤텍시스템, 엑셈, 인바이오젠, 피에스케이홀딩스 이렇게 쭉 있는데요. 15개 종목인데 시가총액이 적은 순으로 한번 정렬해서 오늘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콤텍 시스템이고요. 어제 기준봉 나온 이후에 금일 조정봉이 나와서 좀 의미 있는 자리에서 마감이 된 것 같아서 관심 종목으로 한번 뽑아봤고요. 물론 5일선이 올라오고 있고, 지금 5일선이 올라오고 있어서 5일선 밑까지 한번 더 조정을 받을 수도 있을 텐데요. 당연히 내일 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이라 한번 관심 종목으로 한번 뽑아보게 됐습니다. 내일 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요. 당연히 내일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 콤텍시스템 중요한 관점은 그 241선을 21선이 골든 크로스 했다라는 요 의미를 좀 두고, 그리고 최근에 박스권을 어느 정도 돌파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 박스권 상단에서 주가가 형성될 가능성을 보고 한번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으로 선정해 봤습니다. 콤텍 시스템은 시가총액이 947억 원이고요. 금일 거래대금은 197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 종목 엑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엑셈은 시가총액이 1725억 원인 종목이고요. 금일 거래대금이 318억 원 거래가 되었는데요. 마찬가지로 기준봉이 어제 발생하였고 오늘 조정봉이 나왔기 때문에 좀 의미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들어서 추천 종목에 뽑게 됐고요. 매물대 때문에 오늘 음봉이 나왔는데요. 물론 이제 또 볼린저 밴드 상단이 올라오고 있고 5일선 이격이 있습니다. 따라서 당연히 이런 음봉이나 더 깊은 음봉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한번 또 그 이후에라도 이렇게 양봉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관심 있는 종목으로, 내일 당장 오를 수도 있겠지만 그 현재 시간에서는 보합 상태라 내일 크게 뭐 상승이 없을 수도 있는데요. 한번 뭐 내일은 아니더라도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으로 한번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다음은 인바이오젠입니다. 시가총액이 2650억 이 종목이고요. 거래대금이 금일 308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박스권을 돌파하고 지금 박스권 상단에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 다시 2차 박스권을 돌파해 줄 수 있는 모양이 나올 수 있어서 한번 관심 종목으로 추려봤고요. 최근에 거래량은 이렇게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다음은 피에스케이홀딩스라는 종목이고요. 주가 흐름상 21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한번 뽑아보게 되었고요. 최근에 거래량이 쭉 죽고 있는데 거래량이 그렇게 많은 종목은 아닙니다. 따라서 옆으로 횡보할 가능성이 높은데 오늘 의미 있는 지금 21선을 돌파한 것으로 보이는데 일목균형표상의 구름대를 돌파하고 21선을 돌파했기에 한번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으로 한번 줄여봤습니다. 시가총액은 2771억 원, 거래대금은 23억 원, 많지가 않습니다. 다음 종목은 인텍플러스라는 종목입니다. 시가총액 3,300억 정도 되는 종목이고요. 거래대금은 78억 원에 거래되었는데요. 일목균형표상의 구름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서 한번 관심있게 볼 종목이라고 추려봤고요. 어느 정도 박스권 돌파한 상태고 또 다시 뭐 이쪽에 매물대가 있긴 한데요.
이틀 조정 후에 한번 이렇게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양이 나올 수도 있어서 한번 관심 종목으로 추려봤는데, 지금 시간에서는 거래량이 많지 않아서 그렇게 기대가 되질 않은데요. 한번 일목균형선의 구름대를 돌파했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한번 관심 종목으로 추려봤습니다. 당연히 거래량이 붙어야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요. 다음은 나노신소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이 3,786억 원인 종목이고요. 거래대금은 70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의미 있게 봐야 될 부분은 241선을 21선이 골든크로스 하였다는 부분과 지금 5일선을 돌파했던 부분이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이고요. 최근에 7월 19일에 고점을 찍고 내려왔는데 다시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수 있어서 한번 관심을 뽑아보게 됐고요. 당연히 한번 조정을 받을 수도 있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최근에 의미 있는 부분은 돌파해주고 있기 때문에 2차 상승 부분에서 다시 한번 돌파 흐름이 나올 수 있어서 한번 줄여봤습니다. 다음은 예스24입니다. 시가총액이 4,500억인 종목이고요. 거래대금이 금일 2,984억 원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의미 있는 자리에서 마감을 하였는데 지금 볼린저 밴드가 올라오고 있고 5일선이 올라오고 있는데 당연히 조정봉이 이렇게 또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또 상승할 수도 있는데 지금 시간에서 1%대 하락하고 있어서 좀 뭐 하락은 내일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루 정도 더 조정을 받고 이 부분에서 지지를 받았으면 좋겠는데요. 한번 조정 이후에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스24 넘어가고요. 한세예스24홀딩스 시가총액 5,060억 원, 유통비율이 18% 좀 적은 편입니다. 거래대금은 467억 원이 거래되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지금 연봉을 보게 되면 뭐 지난 31,500원이 고점이고 지금 현재 12,650원 정도 돼 있는데요.
기준봉 이후에 조정 음봉이 나와서 한번 더 추가 상승 여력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관심을 추려봤는데요. 하루 정도 더 음봉이 나온 이후에 5일선이랑 이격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더 나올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이제 중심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는 게 가장 좋겠고요. 내일 뭐 이 정도 터치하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서 한번 관심 종목으로 줄여봤습니다. 다음은 비덴트입니다. 시가총액이 5,200억 정도 되는 종목이고요. 유통비율은 80%, 금일 거래대금이 2,053억 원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거래대금이 좀 많이 터졌는데 기준봉 정도의 거래대금이 터졌는데, 중요한 건 241선을 21선이 골든 크로스 했다는 부분이 있고요. 지금 강하게 양봉을 올라왔는데 한번 241선을 한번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모양이 있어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 구름대는 좀 돌파를 줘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오늘 의미있게 지난 박스권은 돌파했고요. 121선이죠. 121선 돌파했기 때문에 한번 관심 종목으로 추려봤습니다. 다음은 다날입니다. 시가총액이 5,275억 원, 유통비율 17%, 거래대금이 2,704억 원이 나왔는데요. 최근에 거래대금이 좀 붙고 있는데요. 의미있게 일목균형표상의 구름대를 돌파하는 오늘 양봉이 나왔고요. 볼린저밴드 상단 돌파했는데 당연히 이렇게 조정을 받고 갈 수도 있겠는데요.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지금 시간에서 3%대 상승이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올라갈 상황인 것으로 보이고요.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을지 그런 관점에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성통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7월 26일 최고 고가가 나왔는데요. 3일 연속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시간에서 1.49% 빠지고 있는데 한번 지금 5일선과 볼린저 밴드 상단 뭐 이렇게 조정받을 수 있고 5일선까지 내려갔다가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 매물대를 벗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한 요 부분 중심선을 깨지 않는 게 제일 좋겠죠. 내일은 한번 음봉이 나오더라도 요 부분 정도까지 지지받고 올라갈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은 관점에서 한번 보아봤습니다. 내일이라기보다는 내일 모레 관심 종목인데 이제 내일 한번 보게 되었고요. 내일 관심 종목으로 포함이 됐고요. 다음에는 이녹스첨단소재 6,816억 원의 종목이고요. 거래대금은 290억 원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지금 상당히 좀 좋은 위치에서 끝났고요. 지금 시간에서 0.43% 거의 보합선이라 좀 아쉬운데요. 조금 거래대금이 붙어주면 한번 돌파한 모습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관심종목으로 추려봤고요. 다음은 후성입니다. 시가총액이 1조 2,800억 정도 되는 종목이고요. 유통비율은 50%, 거래대금은 1,555억 원이 거래되었는데요. 오늘 의미 있는 양봉이 좀 나오긴 했는데요. 5일선이 밑에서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밑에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올라올 텐데 한번 조정을 받았다 갈 수도 있겠고요. 바로 올라올 수도 있겠는데 지금 시간에서는 거의 보합 수준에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그래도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다는 부분에 의미를 두고 지금 관심종으로 추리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LS ELECTRIC 시가총액은 1조 8,600억 정도 되는 종목이고요. 유통비는 51%, 거래대금은 105억 원이 거래되었고요. 5일선이 깨졌는데요. 5일선이 깨졌는데 5일선을 다시 한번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올 수도 또 있기에 한번 관심종으로 추려봤고요. 지금은 되려 이렇게 더 밑으로 더 빠질 거는 같은데요. 중요한 거는 지금 이 21이 241선과 120선을 골든크로스를 목전에 두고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추려봤고요. 이렇게 된다면 뭐 이렇게 양봉의 모습이 한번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관점에서 한번 추려봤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1조 롯데정밀화학 시가총액이 1조 9,400억 정도 되는 종목이고요. 유통비율은 67%, 거래대금은 283억 원이 거래되었고요. 오늘 어제가 더 좋은 위치이긴 하네요. 5일선과 11선을 골든크로스하는 양봉이 나왔고요. 금일은 이제 약 3%대, 4%대, 3%대 상승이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로 돌파하는 거래대금 좀 붙어주면서 위로 돌파해야 되는데 지금 이런 모습이 나올지, 아니면 5일선에 한번 더 붙은 다음에 다시 갈 수도 있겠고요. 박스권을 지금 어느 정도 이 매물대는 돌파한 것으로 보이는데 위에 또 매물대가 있으니까요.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볼 종목으로 추려봤습니다. 네, 이상 오늘 15개 종목 콤텍 시스템부터 롯데정밀화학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본 종목들이 매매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끝으로 저희 사이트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평선 골든크로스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오늘 설명드렸던 종목 중에 22평이 241평 골든크로스하는 종목들, 비덴트, 인바이오젠, 콤텍시스템, LS ELECTRIC, 이런 나노신소재, 하이팜텍, 테고사이언스, 아톤 이렇게 21평 241선을 골든크로스한 종목들을 몇 종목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런 종목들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렸고 저희 사이트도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이트에 오셔서 한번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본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